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삐약이의 집, 제 동생 거, 다람이 집, 내 거. 다 만들고 나서 이런 모습이에요. 제 맘대로 스티커는 이런 바닥 이런 건 같은 이런 건 맘대로 붙였지만 제 삐약이 집, 먼저 삐약이 집부터 소개할게요. 네.
삐약이는요.
엄마야. 야. 원래요. 이거 보시고 사시는 게 좋을 텐데 이 삐약이에는 건전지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손에 올리면 소리가 나요. 그런데
많이 줄게요.
집에도 원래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데 건전지를 자기가 직접 사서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저희는 아직 이거 건전지를 안 넣어서요. 먼저 광고로만 보시면 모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스티커를 따로 자기가 직접 붙여야 돼요. 이게 스티커고요. 이거는 이것도 스티커예요. 이것도 스티커고요. 그리고 이 목욕탕은요, 삐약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. 변기도 전부 다 스티커거든요. 네. 꾸미는 곧 밥 먹는데 원래는요, 이거 우당탕탕 그릇 소리나 그런 게 나야 되는데 집에 배터리를 건전지를 안 넣어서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. 그다음에 다람이 집을 소개할게요. 제 거예요. 열어볼게요. 뚜껑. 다람이가 저동문인가 생각하신 분들인데 이걸 켜야 돼요. 먹이창고 쳇바퀴 집이에요. 쳇바퀴가 자동으로 돌아간다고 착각하신 분이 있어요. 보세요. 넣었잖아요. 안 들어가요. 수동으로 직접 돌려야 돼요. 그 다음에 먹이창고가 좀 넓어요. 아니, 엄청 넓어요.
들어갈 수 있고요. 물통도 있어요. 스티커도 이것도 스티커 따로 붙인 거고요. 제가 여기는 스티커, 이쪽 스티커, 이것도 스티커, 스티커 전부 여기 있는 스티커들 전부 제가 따로 붙여야 되는 거거든요. 그거 다 들어있고요. 자, 됐어요. 저도 처음에 스티커기가 자동으로 돌아간 줄 알았는데 수동이더라고요. 후회하시는 분들 없길 바라며 이거를 올립니다. 이상으로 소개 마칠게요. 삐약이 다람이 집과 삐약이 집 그리고 포은요. 이건 영상이고요.